안녕하세요. 나만의 조명을 켜는 시간 준쥬얼리의 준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어 이거 진짜 특이하다 했던 제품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요. 제가 지금 착용을 하고 있는데 헥사곤 팔찌 그리고 반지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이미 많은 분들이 독특한 디자인에 매혹돼서 헥사곤 반지 그리고 팔찌를 많이 구매하고 계세요. 역시 센스 만점 준쥬얼리 고객님들이죠. 리뷰를 쭉 살펴보니까 역시 이쁘다, 아니 큐빅이 없이도 이렇게 반짝거릴 수 있다니 같은 실물 깡패라는 리뷰가 많더라고요. 특히나 헥사곤 반지의 경우에는 독특한 디자인이지만 연령대를 타지 않아서 우정링은 물론이고요, 자매링, 심지어 모녀링까지 맞춤 반지로 많이 구매하고 계세요. 사실 큐빅이 많이 세팅되어 있는 제품들은 데일리로 매일 끼기에는 조금 질릴 수 있잖아요. 헥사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육각형의 선을 살려서 커팅된 면이 빛을 하나하나 반사시켜주는 느낌이랄까요? 매끈해 보이는 면을 따라서 흐르는 빛이요. 와, 정말 예술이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헥사곤 반지는 옐로우와 핑크골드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 팔찌는 핑크골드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헥사곤의 디자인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가장 완벽한 형태의 육각형 구조를 모티브했는데요. 육각형의 이 꿀벌의 집은 가장 과학적이면서 효율성 있는 구조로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아서 현대 건축이나 패션 등 여러 방면에 쓰이고 있죠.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이 세련미를 더해주는 이 디자인을 팔찌와 반지에 접목시켜봤어요. 적당히 포인트가 되는 굵기라서 데일리로도 부담 없지만 정말 존재감 하나는 확실한 헥사곤 팔찌랑 반지예요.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라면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제품 소개, 이벤트 소개로 돌아올게요. 안녕!